국제업무단지가 무산되면서 거의 정말 반토막까지 났습니다. 용산에서 신축 브랜드 새 아파트에 입주권을 받으셔서 거주할 수 있는 그런 행운도 누릴 수 있겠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일권의 돈 되는 부동산 투자 드림타워 투자자문 대표 박일권입니다. 제가 오늘 방송은 매물은 점점 귀해지고 땅값은 올라가고 용산 지분 투자 선점하라 라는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에 용산 땅값 정말 무섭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땅값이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거기에 맞춰서 아파트나 지분 가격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오늘 용산권역의 그런 실 상황에 대해서 좀 낱낱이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고요. 방송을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방송이 끝난 후에는 또 특강 시간도 있으니까 특강에도 많이 참여를 하시면 좋은 정보 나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용산 땅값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왜 올라갈까요? 용산의 큰 그런 대규모 개발 이슈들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실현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거의 끝난 용산 손바뀜 신축부지 공급도 이젠 끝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천팔 년도에 용산권역이 상한가를 친 후에 국제업무단지가 무산되면서 거의 정말 반토막까지 났습니다. 그래서 한 오, 육 년 정도, 오, 육 년, 육, 칠 년 가까이 바닥을 헤맸었는데요. 어, 재작년서부터 이런 개발의 이슈들이 다시 살아나고 국제업무단지 사업 재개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서 손바뀜, 즉 과거에 고점에 투자를 했던 분들이나 가격대가 많이 상승해서 매도를 하겠다는 분들은 용산에 매물을 매도를 하셨지만 이제 손바뀜이 거의 다 나서 매물 자체가 귀해지고 있다. 세 번째, 향후 대규모 개발 이슈와 매물 부족으로 해서 지분 시세는 앞으로 급등이 예상된다. 용산 땅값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왜? 자료에서 방송에서 나오는 것처럼 용산민족공원의 개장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부에서 국무총리 격상이 돼서 국가 상징거리, 국가 상징공원으로서 서울을 대표하는 그런 공원이 조성이 될 예정이다. 뉴욕의 센트럴파크와 비견되는 규모를 갖추고 있고요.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공원으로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주변 지역에 한남 뉴타운, 유엔사부지도 그런 이유로 최고가로 매각이 됐죠. 동부이촌동, 용산 역세권과 붙어있는 한강 대로변 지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또 국제업무단지에 대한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국제업무단지의 이슈가 나오면서 이 원효로 라인, 용문동 효창공원 역세권 라인, 또 서울 역세권 한화그룹에서 사업자 선정이 됐죠. 그래서 서울 역세권 개발과 지티엑스 호재로 인해서 바로 주변 지역인 서계 청파동과 후암동 특별계획구역, 또 경부선 지하화 이슈가 아직 살아 있습니다. 그냥 지하화가 되든 아니면 뭐 덮개를 덮어서 덮든 어떤 식으로든 이 혐오시설인 이 철도가 없어지고 자유롭게 용산 공원과 이 원효로 라인 이동이 가능했을 때는 향후에 큰 시너지가 나면서 관광지 상권으로 용산이 바뀌고요. 거기에 발맞춰서 뭐 남영 역세권역의 복합개발, 캠프킨 부지 개발 계획들, 다양한 개발 사업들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용산민족공원, 한남 뉴타운의 재개발 사업들, 또 동부이촌동의 재건축과 리모델링 사업들, 한강 대로변의 도시환경정비사업들, 또 국제업무단지 서부이촌동 거기에 발맞춰서 원효로 사가 쪽의 재건축과 현대차 부지 개발 사업들, 또 남영 역세권, 서울역 역세권, 뭐 보시는 것처럼 서울의 용산 역세권을 보시면 용산 민족공원과 국제업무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주변 지역이 어, 개발 벨트입니다. 즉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도시개발 사업, 도시환경정비사업, 뭐 철도 지중화, 역세권 개발 사업, 또 지티엑스라든지 여러 가지 개발 사업들이 앞으로 오 년, 십 년 동안 계속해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이런 개발 기대감으로 해서 땅값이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두 번째, 용산권역이 손바뀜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이천팔 년도에 용산의 상한가를 칩니다. 그리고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터지면서, 그리고 국제업무단지가 무산되죠. 그러면서 가격이 급락을 해서 거의 반토막 납니다. 그래서 이 고점에 잡으셨던 분들, 이 오랜 시간 동안, 어, 사, 오 년 동안의 기간 동안 이자를 뭐 감당할 수 없으셨던 분들이 너무 많으셨고요. 또, 아, 용산권역의 개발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신 분들이 매물을 던지십니다. 그래서 이때 거래도 많지는 않았지만 거래가 돼, 돼서 손바뀜이 났고요. 이천십칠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가격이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데요. 지금 시점은 전고점에 플러스 마이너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저 가격대, 그리고 이천십칠 년부터 이루어지고 있는 용산권의 상승장에서 이천팔 년 이전에 투자했던 분들은 이 기간 동안 거의 다 매물을 내놓으셔서 매물을 던지셨고요. 용산권역에 갖고 계셨던 분들 중에서도 개발에 대한 회의감, 의구심이 있었던 분들은 매물을 던지셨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용산의 미래 가치를 보시고 중장기적으로 투자했던 분들은 수익을 계속해서 보고 계시고요. 특히 지분 투자를 했던 분 같은 경우는 실투금 대비해서 거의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손바뀜이 많이 났고요. 앞으로 공급 자체, 매물 자체가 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어, 신축이 작년, 재작년까지는 용산권에 활발하게 좀 나온 편이었는데요. 이제는 신축 부지 또한 공급이 거의 끝났습니다. 왜냐? 용산권역은 어, 현장을 직접 다녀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도심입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도로 상황이 좋지 않아서 대로변의 이면도로 쪽 말고는 어, 주거지역 쪽으로 좀 올라가시면 차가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땅을 어떻게 신축을 할 수 없는 조건들이 너무 많이 있고요. 또 거기 게다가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필지도 거의 매매가 됐고요. 또 한 가지는 땅값 자체가 너무 많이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신축의 공급도 사실상 어려워지고 있다. 따라서 이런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앞으로 매물 구하기가, 찾기가 쉽지 않게 된다. 또 한 가지 큰 이유는 제가 지도에서 보시, 해드린 것처럼 빗금친 부분이 어딜까요? 바로 빗금친 부분은 신축을 공급을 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왜냐? 개발행위 허가 제한이나 기존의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 단지나 용산 한강대로변 일부 지역만 빼놓고는 다 개발을 할 수가 없고요. 당연히 뭐 서부이촌동은 개발행위 허가 제한이 걸려 있고 어, 후암동도 재건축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전체 면적의 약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 신규 공급을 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신규, 신규로 공급할 수 있는 부지는 어, 후암동, 해방촌, 어, 동후암동이라고 하죠. 이 지역들, 그리고 경부선 서울 역세권역에 이쪽은 또 역세권역에 서계 청파동, 원효로, 용문동 라인밖에 공급을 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절반 가까운 면적은 공급을 할 수 없고, 후암동 해방촌 지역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길이 탁탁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도 진입이 안 되고, 서계 청파동 지역도 마찬가지고요. 청파동 지역들, 또 원효로 어, 일부 지역들 또한 차량 진입 자체가 거의 안 되는 지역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용산권역의 매물을 만나기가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향후 대규모 개발 이슈와 뭐 사고 싶어도 매물이 없으면 어떡할까요? 그런 매물 부족 현상으로 해서 지분 시세, 아파트 가격은 당연히 뭐 올라가는 거는 정해져 있고요. 거기에 발맞춰서 재개발 지분 시세도 급등할 수 있는 상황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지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사십, 오십 퍼센트 지역은 어, 신축을 공급할 수 없는 지역이고요. 용산민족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동측편, 한남 뉴타운, 또 도시개발 사업들, 또 지금 이미지 보시는 것처럼 뉴욕의 이미지인데요. 센트럴 파크를 중심으로 해서 최고가 맨션, 아파트, 상업 업무 시설들이 포진이 된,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바운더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국제업무단지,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개발이 되면 주변 지역 집값, 땅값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원효로 사가의 개발 계획들, 뭐 한강 대로변의 개발 계획들, 캠프킴 부지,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들, 다양한 개발 사업들이 추진되기 때문에 이런 개발 이슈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신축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부지 자체 손바뀜이 거의 끝났고 앞으로는 지가 상승으로 인해서 공급 자체가 더욱더 없어진다. 공급은 없어지는데, 공급은 계속해서 줄어드는데 개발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개발이 되면 수요 자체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용산을 투자하고 싶은 분들이 오겠죠. 공급은 계속해서 줄어드는데 수요는 늘어난다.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올라갑니다. 이슈들을 갖추고 있고요. 특히 용산권, 민족공원이나 국제업무단지라든지 철도 지중화라든지 큰 이슈가 확정 발표돼서 발표가 나면 지분 시세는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들을 잘 아시고 용산권역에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은 전략들을 좀 세우셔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투자 포인트, 제가 용산 전문가로 세 가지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용산 대규모 개발 이슈로 인해서 집값, 땅값이 계속해서 상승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용산에 십 년 넘게 일을 하면서 제가 요즘에 최근에 이제 업무상 많은 부동산, 일 층 부동산 가서 상담도 하고 여러 가지를 알아보고 있는데 정말 땅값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땅값이 올라가면 땅을 깔고 있는 아파트 가격도 지속적으로 우상향 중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최근에 어, 용산의 뭐 아파트라든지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좀 답답하다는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왜냐? 마용성이라든지 핵심적인 지역에 뭐 흑석 뉴타운 아파트 값이 삼십 평대 뭐 십오억, 십육억까지 찍고 있는데, 아, 용산권역은 많이 안 오르는 것 같다. 이런 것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용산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마포나 뭐 흑석동이라든지 뜨고 있다고 하더라도 용산의 큰 이슈 하나만 제대로 확정돼서 나왔을 때는 다른 지역 쳐다볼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용산 투자자의 구십 퍼센트, 뭐 제가 삼, 사 년 전부터 이렇게 지분 투자도 많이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용산 투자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장기 투자자입니다. 최소한 오 년에서 십 년 임대사업자는 기본으로 하셔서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직접 뭐 부동산 가서 알아보십시오. 매물 잠기면 매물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왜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이 많지는 않은데 그 중에서도 좋은 입지의 지역, 오 년, 십 년 보시고 임대사업자로 내서 투자를 하셨는데 매물이 나올까요? 나올 리가 없습니다. 정말 상황이 급하신 분들이 나오겠지만 그런 매물을 제외하고서는 매물이 안 나온다. 즉 매물 잠김 현상이 앞으로는 더욱더 심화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공급은 이렇게 매물은 없는데 호재가 계속 나와주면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격 상승이 지속적으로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어, 실거주 하실 거고 투자금이 크신 분들, 제가 특강에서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도 용산에 살고 있지만 용산에 꼭 나중에 오셔서 이사 오셔서 용산 공원에서 어, 정말 뵙기를 제가 기원합니다라고 늘 말씀드리는데요. 실거주 하실 분들, 또 투자금을 크게 키우실 분들은 개발이 확정된 지역에 재건축이나 리모델링, 재개발이 확정된 지역, 즉 일 급지라고 할 수 있겠죠. 육 호선 하단부 쪽 일 급지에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내가 실거주는 지금 당장 어렵다, 그리고 투자 금액을 칠, 팔억, 뭐 십억씩 땡기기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투자를 해 놓으시고 나중에 정말 재개발 예정지가 정말 운때를 만나서 개발이 돼서 입주권을 바뀐다, 그러면 입주할 수도 있죠. 지금 현재는 투자금을 좀 줄이시면서 투자를 하실 분들은 개발이 될 수 있는 개발 예정지에 지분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 지역이 어디냐? 바로 어, 경부선 라인의 서측편이고요. 효창공원 역세권 주변 지역이나 이 급지로 투자를 하시면 수익과 정말 운때가 맞으면 용산에서 신축 브랜드 새 아파트에 입주권을 받으셔서 입주를 하셔서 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행운도 누릴 수 있겠다. 용산에 정말 땅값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이런 추세는 앞으로 지속된다. 왜냐? 용산 개발 이제 시작도 안 했고요. 내년부터, 지금까지는 기대감으로 해서 올라갔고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착공, 시공사 선정, 개발에 따른 이런 기대감과 실현 가능성에 의해서 앞으로 땅값, 집값 계속해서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용산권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은 늦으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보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 사무실에서 특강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매주 금토 많은 분들, 용산권에 투자하실 분들 오셔서 어, 특강도 들으시고 상담도 받으시고 정말 저희와 함께 개발 가치, 정말 투자 가치가 있는 지역의 매물까지도 투자를 하고 계시니까요. 언제든 부담 없이 전화 주시고 또 직접 얼굴 뵙고 좋은 말씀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돈보다 소중한 건 뭐다? 건강입니다. 늘 건강 잘 챙기시고요. 특강 시간에 또 직접 뵙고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